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우리가 새 정부 오월 십일 출범을 앞두고 여러 기대가 큰데요. 특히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소상공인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소상공인 분들이 그동안 문재인 정부에서 방역 때문에 많은 협조 그리고 희생을 했죠. 무려 이 년에서 삼 년 어려운 시기를 겪었는데요. 여러 가지 방역 정책을 적극 협조했지만 결국 돌아온 거는 K방역이 실패했다. 확진자 수가 이제 사십만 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참 처참한 현실인데요. 제 주변에서도 코로나 걸린 분이 이제 많이 계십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 모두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소상공인 최대 천만 원 지원하겠다. 어, 이렇게 윤석열 당선인이 공약을 했는데요. 과연 어떻게 보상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손실보상 오십조, 이게 첫 번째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 중에 하나인데요. 어, 오십조 원 재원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이 부분도 난제입니다. 새 정부 출범과 동시에 추가 경정을 통해서 불요불급한 예산을 줄여서 재원을 확보하느냐가 큰 문제일 텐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어려운 분들에게 어, 가장 두텁게 보상을 한다. 이게 윤석열표 복지정책의 핵심입니다. 손실보상 오십조 당장 긴급 재원을 마련하는 게 눈앞에 닥쳤고요. 오십조 원 이상의 재정자금을 확보해 온전한 손실보상을 하겠다. 이게 소상공인 자영업자 공약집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에 긴급 구제식 채무 재조정 방안 적극 추진하겠다. 지금 눈에 안 보이는 가장 큰 뇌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소상공인 대출금 상환 유예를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이게 눈덩이 같이 큰 금액입니다. 이게 터지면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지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죠. 이거를 새 정부가 어떻게 잘 현명하게 풀어나갈지 모든 국민들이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자, 코로나 손실보상 지원금 절반 선지급, 선지급 그 신속보상으로 오백만 원 받으신 분도 계실 거고 못 받으신 분도 계신데요. 윤석열 당선인은 소상공인에게 최대 오천만 원 지원하겠다. 그 손실보상 금액이 지금 현재 최대 일억에서 최소 오십만 원입니다. 이거를 합리적으로 조정을 해서 소상공인 최대 오천만 원 지원, 그리고 최소 천만 원은 지원하겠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면 기지급액이 사백만 원, 그러면 소상공인 나머지 육백만 원 추가 지급하겠다는 얘기인데요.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추진이 되는데 이 소상공인 손실보상 지원 규모는 커질 것으로 당연히 예상이 되죠.
긴급구조를 최우선 공약으로 제시하고 오십조 원 이상 재정 자금을 확보해서 온전한 손실보상금을 추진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윤석열 당선인은 선거 때 대통령이 된다면 즉시 기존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삼백만 원 지급을 한 그 정부안과 별개로 육백만 원을 추가해서 최대 천만 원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거는 당선인 공약이기 때문에 이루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되고요. 우선 손실보상 지원액은 최대 오천만 원까지 늘리고 지원액의 절반은 우선 지급하는 선보상 제도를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긴급자금 수요에 대응할 오조 원 이상의 특례보증 추진과 함께 자영업자 채무가 악할 경우 부실 우려 채무를 일괄 매입해서 관리하고 국가와 임대인, 임차인이 임대료를 삼분의 일씩 나눠 분담하는 임대료 나, 나눔제를 도입한다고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임대료 나눔제, 특히 임대인 입장에서 선뜻 삼분의 일을 부담하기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임대료 부분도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현명한 해결안이 나오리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영세 자영업자의 부가세, 전기, 수도요금 등 부담 한시적 오십 퍼센트 경감, 임대료 인하분 한시적 전액 세액공제, 또 소비자 선결제 세액공제를 한시적 확대 등 이런 부분들은 거진 백 퍼센트 이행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 소상공인 분들, 방송을 보시는 분들 여러 가지 의견은 있을 수 있는데, 어, 물론 저소득 취약계층 분들 가장 어렵고 어려우신 분들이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인데요. 이분들이 정부의 약속을 충실하게 따랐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어, 지금 그 자영업자의 생존권마저도 위태롭게 되었고, K방역은 뭐 백 퍼센트 실패했죠. 지금 확진자가 전 세계에서 일 확진자 사십만 명 나오는 나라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방역인데요. 어, 각자 위생 철저히 해서 내 건강 지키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사 분기 손실보상 그 일주일간 사십육만 개사 어, 일조 원, 일조 천억 원이 지급이 되었는데요. 십오일부터 오프라인 접수가 이루어집니다. 온라인 그 신속보상을 신청하기 곤란한 경우에 사업장 소재지 내 가까운 시군구청에 마련된 손실보상 전용 창구에서 오프라인 신속 그 보상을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이십삼일까지 십 일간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를 기준으로 홀짝제가 운영이 됩니다. 신속보상 금액에 동의하지 않아서 보상금을 재산정받으려는 소상공인 등은 확인보상을 신청하면 되는데요. 신속보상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으나 방역조치를 이행한 소상공인 등은 이번에 확인 요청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십오일부터 오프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한데요. 확인보상과 확인 요청을 신청할 때에는 각 신청 사유에 해당하는 증빙 자료를 제출해야 됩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상 안내 핵심이 나와 있는데요. 정지화면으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프라인 신청 이 부제 운영은 삼월 십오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 어, 시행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이후에는 전일체 신청을 받습니다. 자, 지금 공고문을 보고 계신데요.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소상공인 손실보상 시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한액은 분기 일억 원, 어, 하한액은 오십만 원 이상입니다. 확인보상 절차 또 확인 요청 이의 신청이 어, 십오일부터 적극 진행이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프라인 신청은 시군구청에 방문해서 손실보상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정지화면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월 십오일부터 어, 신청과 접수, 또 보상금 재산정 심의를 걸쳐서 오일 이내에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그 보상금이 지급되는 프로세스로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상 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보상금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세한 문의는 일오삼삼 삼천삼백 번으로 전화해서 확인 받으셔도 됩니다. 조심스럽지만 윤석열 새 정부에 거는 기대에 여러 계층에서 기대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던 소상공인 분들 방역지원금 천만 원 지원 백 퍼센트 손실보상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큽니다. 그러나 정부의 재원, 고가는 텅텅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당선인에 대한 기대가 많이 크실 줄 알겠지만 어려운 분들에 대한 이제 선별보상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요. 두텁게 보상이 지원돼야 되는 거고, 여유가 있는 분들은 다소 양보하는 국민적 통합적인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소상공인에 대한 어, 집중적인 어, 공약, 과연 천만 원 지원금 이행될지 또 언제쯤 이행될지 살펴보았는데요. 지원금에 대한 이행 여부는 오월 십일 정부가 출범하고 어, 추가 경정, 어, 예산 조정을 통해서 재원 확보, 그걸 통해서 어, 기존 보상금 지급에 대한 어, 차감, 그리고 어, 최고 한도 천만 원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리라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어, 긍정적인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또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람직한 소외계층을 위한 어, 새로운 정부에 대한 바램, 이런 거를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어, 정책 수립 그리고 올바르게 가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